안녕하세요, 김라온입니다.
기본적으로 오십 밀리미터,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 예. 그리고 큰 물에 들어가서 더 큰 물이 나타난 경우는 시간당 칠십 밀리미터 이상, 주로 백 밀리미터는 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은 고기하고 밥하고 같이 먹어볼게요.
예.
아무 소리도 하지 마.
그러면 이렇게 극한호우, 시간당 백 밀리미터라는 극한호우가 올해 들어서만 벌써 여덟 차례
고기를 먼저 먹어볼게요.
맞습니다.
기록이 됐더라고요. 이거는 굉장히 많은 게 아닌가요?
맛있어.
최근 들어서 제가 본 사례 중에서 가장 많은 그러니까 보통 백 밀리미터 넘는 강우량이 기록된 게 여름철 전반을 통틀어서 한 두세 군데 정도 그렇게 강한 강수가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올해는 충청과 남부 지방을 비롯했고요.
맛있어요, 은근히. 어, 어, 음, 음, 음. 은근히 맛있어요.
수도권에서도 지금 백 밀리미터의 그 강, 그 강한, 강력한 폭우가 지금 나타나고 있거든요.
예.
이게 결론적으로 어, 장마 기간은 비슷하지만 장마 기간 동안의 강수량은 비슷하지만 비가 내리는 날짜는 좀 줄어들고 대신 한 번에 쏟아붓는 비의 양이 굉장히 많아지는, 기본적으로 온난화로 인해서 기온 자체가 상승을 하면서 수증기를 포함할 수 있는 능력이 점점 더 늘어나기 때문에 예.
밥. 은근히 맛있는데? 음.
한 번에 비가 내렸을 때 더 많은 양의 비가 내리는 형태로 나타나는 점점 더 바뀌는 것 같다.
여러분, 제가 구독자 두 명밖에 안 됐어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연말에는 취약 시간이 야간에 비가 많이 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그런 현상인가요?
보통 그 야간이 되면 낮 동안에 뜨거웠던 열기가 좀 식으면서 상층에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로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지금 확장해 있는 상태인데 그래프를 잠깐 보실까요?
밥. 오, 옳지.
보통 이렇게 강수로 길게 장마전선이 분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강수가 길게 분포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어, 그래프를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기를 올려 먹어볼게요.
그런데 이제 이 문제는 뭐냐면 이 상황에서는 현재 이 안쪽으로는 북태평양 고기압, 뜨겁고 습한 성질의 북태평양 고기압 확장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 북쪽에서는 상대적으로 차가운 공기가 상승해서 내려오는 상태예요.
맛있어요.
그 경계에서 온도차가 심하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비구름이 발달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런 상황이라면 문제가 뭐냐면 밤이 되면 차가운 공기에서 열이 조금 더 많아져요.
여러분들, 이 고기가 신선한 거예요.
그러니까 뜨겁고 습한 공기는 약해. 북쪽의 차가운 공기의 그 온도차가 더 심해지면서 비구름이 더 강력하게 발달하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에이에스엠알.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니까 야행성 폭우가 더 잦아지는 패턴을 지금 보이는 거고요.
여러분, 에이에스엠알.
또 야행 밤사이 비가 내린 게 강하게 발달한 비구름이 내륙으로 들어오면 밤부터 아침 사이까지 굉장히 강한 비가 내륙을 강타하는 그런 현상들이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맛있어요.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강한 비가 그것도 취약 시간대인 밤에 나타나다 보니까 좀 피해도 많이 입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야간이면 사람들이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긴급 재, 호우 긴급 재난 문자가 이게 의미가 있는 게 잠을 자고 있다가 침수가 돼버리면 사람이 인명피해가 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예.
근데 긴급 호우 긴급 재난 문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한 대응과 함께 문자가 발송이 되거든요.
맛있어요.
그렇다면 자고 있다가 그 소리 때문에 깰 수밖에 없고 상황을 파악하면 순식간에 빠른 시간 안에 대피할 수 있는 고의 현상을 확보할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그런 현상 때문에 야간, 요즘처럼 야간 그 야행성 폭우가 잦아지는 시기에는 호우 긴급 재난 문자를 현재는 수도권은 정식적으로 지금 운영하고 있고 광주 전남 지역, 대구 경북 지역은 시범 운영하고 있는데 전국으로 확대해야 할 필요성이 이번에 확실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번 비로 수도권의 호우 긴급 재난 문자가 처음으로 발령이 됐는데요. 문자를 딱 그 듣게 되고 보게 된다면은 어떤 일부터 해야 됩니까?
우선 평소에 좀 체크를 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예.
침수가 많이, 침수가 잦은 지역에 계신 분들, 특히 반지하에 살고 계신 분들은 어떤 통로를 통해서 내가 대피를 해야 되는지를 미리 확인하시기 필요하고요.
밥을 이번에 젓가락으로 먹을게요. 이거만 빨고 이거 빨고
그 대피로를 통해서 어디로 이동할지를 먼저 머릿속에 계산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정말 맛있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그리고 긴급 문자를 받는다면 그 순간에 평소에 익숙하게.
그럼 빠이!